두 마리 잡았다.
와, 오,
예, 담는 것까지. 자, 아이고. 근데 삼치 걸리나, 삼치.
네.
참치 잡는데. 와, 이 진짜 오리지널, 진짜 오리지널 고기다, 진짜 이거는. 아,
물고기를 못 잡았는데 사진을 왜 찍어주는데?
아, 만회 정도가 아니고 인생 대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다.
바다, 이런 바다야 내가 못 들어가나, 진짜, 진짜.
염영화 씨도 보세요.
수장님도 보세요.
네.
아이고,
아빠라도 저쪽에 이만한 거 잡힐 것 같아. 이거는 재수 없는 놈 걸리는 거네. <laughs>
자, 눈먼 고기.
거기는 재수 없지만 우리는 재수, 재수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과연, 과연, 팔 아픕니다. 이제 그만. <laughs> 네.
묵직하죠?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나, 나 전혀 안 와. 아, 제주도
우리 시의 기운을 받아야 돼.
살아야 되겠다.
전혀 안 무겁지 않아.
우리 시 밑에, 밑에, 우리 시 밑에 좋아 출하자고.
어.
잘, 잘, 잘 사는 사람이 기운을 받아야 된다. 기운을 받아야 돼.
아, 저기 안도다다고 뭐 나오고 그래 나왔다.
음,
이게 바로 섭지코지다.
음,
장
아, 멋지다.
아, 내가 전에 참, 살생.
섭지코지 맞네.
음,
이렇게 심하게 나서
음.
이거는 칠해놔.
섭지코지 바다에.
잘, 잘 가세요, 잘해. 이거 왜, 왜 이리, 이리. 이거 올라오면 안 돼. 여기, 이거 보자, 물고기 있어요.
장쌤 지금 영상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포즈 같은데. 아까는 팔이 저만큼 안 나갔는데.
오,
어, 땡기지 말라요.
예, 예, 예.
가만히. 계속 물리네, 저기. 또, 또 물었네, 저기.
와, 많이 물었다.
진짜.
뭐, 뭐, 가서 봐야 돼요.
내, 내가 당겼어, 내가 당겼어. 확실하지?
영상을 보면 제가 한 거로 나옵니다.
오, 와, 와,
우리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어디다가 담아해, 삼촌?
와,
자, 어, 이거 보자.
줄줄이 나온다.
자, 여기.
땡기지 말라고, 땡기지 말라고, 땡기지 말라고. 땡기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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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잡고 있고. 어, 두 마리.
오, 와,
우와. 오늘 끝났다.
와우, 와, 오,
와, 자, 찍어라, 이거 내 거다, 이거. 아, 자, 자, 자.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몇 마리야, 이거?
이거 뭐야, 고기가.
어. 왜 안 돼? 내가 이거
실이라.
실이지. 아, 이거.
그래, 그래, 여러 개 가가지고.
또 있어, 형님.
오, 먹었다.
오, 네.
오,
여보, 봐라, 서방님 실력을 봐라. 씨.
아니, 그 내 탔다, 이가.
어, 나를 왜 무시해?
아무도 안
씨알이 똑같네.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잡고.
오, 와, 와.
어, 여기 삼촌.
응.
잿방어.
거기는 안 되고.
예.
오우, 조심, 조심.
오빠예.
저기.
예.
물통이요?
북한에.
아니, 저 물통이 아닌데, 저기. 저기 가빠이.
예.
그, 앞에, 살짝 앞에, 앞에. 어, 형, 발, 발. 형, 발, 발. 앞에, 낚싯대 놓은 데 저게.
어머, 어머, 어머.
내가, 내가 갔다 올게.
찍어드릴게요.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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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안 돼, 놔둬요, 놔둬요.
예.
곳에서 삼촌.
뭐 또 물는 봐. 어, 자, 땡기지 말래요, 땡기지 말래요, 땡기지 말래요.
오, 있다, 있다, 있다.
여기도 물리가 있네.
오, 있어, 있어.
자, 가만.
오.
저 고기 갖고 오래, 고기.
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여기 또, 또 큰 게 잡혔, 잡혔어요.
또 있어.
큰 게 잡혔다고 또.
딸려오고 있어요.
이제 그쪽에서만 땡기는 거야. 이쪽, 이쪽 다 끝났어, 이쪽은. 저쪽에 또 잡혔어. 이쪽에 또 잡혔다고.
오.
아, 이쪽은 다 끝났고, 이제 저쪽. 이거, 이거 줄, 줄 건들지 마요, 나중에.
아, 또 두 저거 봐라.
오, 딸려온다, 딸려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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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세 명
당길까요?
이 줄이 막 해시 해시 뒤에 있다 귀여워 해시. 이거 엄청 크다.
조금 더 오른쪽 오른쪽.
이게 제일 커, 제일 커. 와, 좋아, 좋아. 이거는 와, 이거 봐.
오,
부시리야, 부시리. 부실이다, 야.
어,
와, 이거 뭐야?
와.
삼, 삼촌
오.
사진 찍어드리세요.
누가 누가 받은 거야?
와. 와, 멋지다.
아, 저거 잡고 사진, 사진 찍어야 돼.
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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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와, 이거 멋있다. 어.
<laughs> 됐습니다. 이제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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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큰 거, 저, 저거는 장생이 잡았고, 이거 예, 부시리. 예. 한번, 한번.
우리를 위해서 몸 바친 부시리의 영혼을 위하여.
부시라, 미안하다. 너의 영혼을 우리가 먹었어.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이거 부시리 예,
부부, 부부부.
예, 이거 잿방어.
자, 우리 운명을 사랑하는 우리, 우리 남편들을 위해서 온몸을 던져 희생한 어린이들 영혼을 위하여.
아, 오늘 많이 먹네.
진짜 우리 기획 이제 이거는 한번 기도해야 된다.
어, 바오상 받은 그 직권이죠.
그치?
좋은 곳에 가서 쉬어라.
어,
싹싹.
좋은 것은 우리 뱃속이다.
배속이다 이제.
따뜻.
약간의 이 종류들이
음.
이거는
잿방어, 예.
부시리 먼저 먹어볼까?
아, 이거 엄마.
부.
자, 제가 먼저 시식을 하겠습니다. 쌈장에 크게 참기름 좀 뿌려주면 더 좋을 거예요.
이거 부시리예요.
아니, 이 고춧가루 고추.
하나 더.
이거 이게.
음.
그치, 뭐.